형님, 요즘 고지혈증 약 계속 드시죠? 근데 피곤은 더 심해지고 근육도 뻐근하고 가슴이 두근거리기도 하고 혹시 나이 탓인가 싶으셨죠? 아니에요. 그거 고지혈증 약 때문에 생긴 부작용일 수 있습니다. 고지혈증 약 부작용을 막아주는 이것 빨리 알아볼까요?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온가족 건강 운이 찾아옵니다. 건강이 전부다. 고지혈증 약, 특히 스타틴 계열은 콜레스테롤만 줄이는 게 아닙니다. 코엔자임 큐텐도 함께 줄여버려요. 이 코큐텐은 우리 몸의 에너지원, 심장과 근육을 움직이게 하는 핵심 물질인데요. 이게 부족하면 에너지가 떨어져요. 그러니 당연히 피곤하고 근육도 쑤시고 심장도 약해지는 거죠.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. 그래서 코큐텐을 꼭 함께 드셔야 합니다. 특히 심혈관 질환이나 당뇨가 있다면 더더욱이요. 하루 백에서 이백 밀리그램 식후에 드시면 흡수도 잘 되고 효과도 좋아요. 고지혈증 약만 먹는 건 급한 불만 끄기에 급급한 반쪽짜리 건강입니다. 약도 중요하지만 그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부족한 영양소도 함께 채워줘야 진짜 건강이죠. 오늘부터 코큐텐 꼭 챙겨 드세요.